안녕하세요. 일학교 목사입니다. 블레셋, 그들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원수지간입니다. 다윗은 나이가 들어 청년 때와 같은 힘은 없지만 그의 용사들은 용맹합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주요 대적이며 다윗의 통치기간 내내 충돌합니다. 이 싸움은 정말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다윗이 피곤하매. 다윗은 블레셋과 또다시 싸우지만 노쇠하여 골리앗을 무찔렀던 때와는 전혀 다릅니다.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삼백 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세 칼을 찬 이스비브놉이 다윗을 죽이려 하므로 삼백 세겔은 약 칠 킬로그램으로 매우 강력한 무기를 의미합니다. 그런 무기를 든 블레셋 장군이 다윗을 목표로 노립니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이니 위기의 다윗을 아비새가 구합니다. 그때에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왜 그들은 다윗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기를 바라는 것입니까? 다윗은 단순한 군사 지도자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영적, 정치적 중심으로서 그의 생명이 민족의 안정과 번영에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그 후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 후사 사람 십브개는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을 쳐 죽였고 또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베들레헴 사람 야레오르김의 아들 엘하난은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그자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블레셋과의 전쟁은 계속됩니다. 하지만 승리는 항상 이스라엘입니다. 다윗에게는 싸움에 능한 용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블레셋에는 용사가 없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가 큰 자 하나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기 여섯 개씩 모두 스물네 개가 있는데 그도 거인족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블레셋에서는 큰 용사라 할지라도 다윗의 용사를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용사들의 능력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블레셋의 용사들, 곧 십육 절에 이스비브놉, 십팔 절에 삽, 십구 절에 라흐미, 이십일 절에 손가락과 발가락이 스물네 개인 거인족. 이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블레셋은 거인들을 보내 이스라엘을 위협했지만 다윗의 용사들은 그들을 모두 물리쳤습니다. 다윗이 늙었습니다. 더 이상 싸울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다윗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용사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이 다윗과 이스라엘의 보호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대적들이 많은 이 땅 가운데서 항상 주의 자녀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 주시고 거룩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며 세상 죄악 가운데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